아, 제가 받은 <clears throat> 작가님은 어떤 대상들에게 사랑을 느끼나요? 어떤 대상을 보면 연민의 마음이 올라오나요? 가장 돕고 싶은 대상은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아, 이 질문은 제가 마음성장학교에서 여성 리더들에게 꼭 하는 질문이죠. 반드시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연민의 마음을 느낄 때 우리의 가슴은 뛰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대상을 위해 정말 사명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자기도 모르는 그 힘들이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저도 그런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한 사람의 성장에 있어서 스무 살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서 양육되어지고 길러집니다. 어떤 사람은 스무 살, 또 서른 살, 마흔 살까지도 그렇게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분리의 경험을 하게 되죠. 사춘기 혹은 사추기가 될 수도 있고요. 나는 누구이고 왜 여기에 존재하는가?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삶의 주인으로, 삶의 주체로 거듭나는 시간을 갖게 되죠. 이런 사람들은 리더가 되죠. 리더가 된 사람들은 다시 공동체 안으로 돌아가는데 그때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질문이 바로 제가 받은 질문이에요. 나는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나는 어떤 대상들을 보면 가슴이 뛰는가? 나에게 연민과 사랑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대상은 누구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음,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또 그 질문에 대답하면서 자신을 성장시켜 나가죠. 저는 이 질문을 받고 저의 이십 대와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또 지금 오십, 오십을 시작한, 이제 막 오십 대를 시작한 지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십 대 때 저는, 어, 유아교육을 전공하고 유치원 선생님을 했어요. 그때 저는, 와, 어, 그때 저는, <laughs> 그때 저는 이 땅의 모든 유아들이 정말 좋은 교육을 받아서 잘 성장, 성장했으면 좋겠다. 어려움 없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좋은 부모의 교육과 양육을 받으며 그렇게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부모 학교를 세워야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유아교육을 정말 열정적으로 했습니다. 한 아이가 전인적인 성장을 하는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그것들을 교육 현장에서 실현하는 그런 교사였어요. 결혼을 하고 삼십 대 때 저는 아이가 정말 영재로 자라는 것이 저의 목표였어요. 내가 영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아주 어렸을 때 교육의 혜택을 받은 아이는 어떻게 자랄까, 유아교육을 공부하면서 배운 것들을 아들에게 쏟아붓기 시작했죠. 그때 저의 사명의 대상은 아들이었고, 이후에 저는 아들을 영재로 키운 후에 아, 초등학생들을 교육하는 독서논술 선생님으로 살았는데요. 그때는 이 땅의 모든 아이들이 부조리한 세상에서, 어, 논리적인 사고력과 그리고 자기만의 생각을 가진 것을 세상에 펼칠 수 있는 그런 주체적인 아이들로 자라게 내가 돕겠다라는 사명을 가졌어요. 제 사명에는 늘 이 땅의 모든 아이들이 붙어 있었더라고요. 저는 그때 크리스찬도 아니고 그냥, 어, 평범한 교사였는데도 말이죠. 그때 제 사명의 대상은 초등학생들 그리고 그들의 부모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흔이 되었을 때 저는 제 삶의 방식에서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은 이전에 내가 해왔던 그 방식을 계속 고수할 땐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것은 바로 저의 가정에서의 문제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면 몸부림칠수록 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때 저는 날마다 죽고 싶었고 사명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사명이라는, 어, 그리고 이후에 사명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이 땅의 자녀들과 어머니들을 교육하고 치유해서 세상의 빛을 더한다라는 사명이었습니다. 그 사명은 결국 내가 살기 위해 아무런 삶의 의미와 가치를 느낄 수 없었던 순간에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불어넣어준 한 줄기 빛과 같은 것이었어요. 저는 그 사명을 가슴에 품고 음, 그 사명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면서 한 발 한 발 내디뎠습니다. 어머니들을 교육하는 일, 자녀들을 교육하는 일은 내가 이십 년 동안 해왔어. 그럼 이제 그들을 치유하는 일을 하려면 나는 어떤 것을 공부하고 어떻게 성장해야 하지? 라는 것들을 집중적으로 네, 묻고 또 물으면서 좋은 스승들을 만났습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저는 정말 많은 다양한 여성들, 어머니들을 만났죠. 또 아이들도 만나고요. 음, 미혼모, 그리고 한부모 가정, 다문화 어머니들을 비롯해서 어, 사회적으로 성공한 여성 리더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성들을 만났습니다. 연령도 스무 살부터 오십 세, 육십 세까지, 육십을 더 넘으신 분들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의 삶을 듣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면서 제 자신의 낮아졌던 자존감이 채워지고, 아, 내가, 음, 지나왔던 그 시간에 어려움들, 고통들, 아픔들이 이렇게 귀하게 사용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었죠. 결국 제 가슴에 품었던 그 사랑과 연민 그리고 사명이 저를 살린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 질문을 받은 오십 살이 넘은 제가 다시 이 지점에서 나의 사명에 대해서 또 내가 연민과 사랑을 느끼는 대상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어, 저는 사랑봉사단을 만들어서 지금 오 년째 그 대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랑봉사단의 선생님들을 모집하고 그분들과 함께 봉사를 시작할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육원 아이들을 만나러 간다라고 하면, 아, 불쌍해서 어떡해. 어, 그 아이들과 놀다가 헤어질 때 어떻게 헤어져. 봉사를 시작했다가 중간에 그만두면 얼마나 상처를 주게 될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네, 물론 좋은 마음이죠. 어, 그런데 제가 부탁하고 당부하는 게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들, 어, 어떤 존재도 다른 존재를 불쌍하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라볼 수 없어요. 어떤 존재도 다른 존재를 불쌍하게 여길 수 없어요. 그 불쌍하게 여기는 그 마음으로는 그 존재를 행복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 존재를 다시 살아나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아냐고요? 그건 제가 경험해봐서 알아요. 제가 정말 힘들어서 희생자 의식으로 살아갈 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를 참 불쌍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 이야기도 들어주고 저에게 밥도 사주고 정말 친절하게 대해줬죠. 네, 처음에는 그게 너무나 감사하고, 네, 그 따뜻한 울타리가 너무 좋아서 기대고 싶고 주저앉고 싶었죠.
그래서 많이 울기도 하고요. 너무 고마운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조금 지나자 저를 볼 때마다 불쌍한 눈으로 바라보고 또 아픈 상처를 후벼, 후벼 파는 그런 질문들을 하고 정말 짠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바라보는 그 눈빛, 그 눈빛은 저에게 또 다른 상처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만남에 어, 나가지 않는 것이 내가 나를 더 지키고 회복하는 일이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약간의 거리두기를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그렇게 불쌍하게 보게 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었고 건강하게 지키는데 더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연민의 마음을 품는 것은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하죠. 어, 하지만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누군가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연민의 마음으로, 연민의 눈빛으로 바라본다면 어떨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고마울 때도 있겠죠. 네. 하지만 제가 느꼈던 감정과 별로 다르지 않은 감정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정말 사랑한다면, 그리고 그를 정말 존중한다면 연민의 마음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괜찮다는 걸 알게 되죠. 그도 그 삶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건 역시 지금 여기에선 가장 옳다는 거. 우린 그걸 알게 됩니다. 네. 저는 그런 여정을 통해서 결국 나는 누군가를 위해서 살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것이 나의 사명의 대상이었고, 어, 세상을 향해서 나는 그 사람들이 너무나 불쌍해요. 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고 있어요. 라고 외쳤죠. 나는 그들을 보면 가슴이 뛰어요. 라고 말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들이 결국 내가 나를 돌보고 내가 나를 성장시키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깊은 어둠 속에서 울고 있던 아이들, 내가 성장시키지 못했던 나의 유년의 기억들, 그것들을 어쩌면 다른 대상들, 타자를 보면서 성장시키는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지금 합니다. 네, 그래서 결국 알게 된 것이 있어요. 나, 나는 나가 아닌 이 세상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된 나라는 거죠. 내가 행복할 때 세상이 웃고, 내가 힘들 때 세상이 울죠. 내가 행복하고 내가 기쁘고 내가 건강할 때 내 앞에 있는 존재가 어떤 존재이든 나는 그 안에서 기쁨과 행복과 감사와 또 존중을 찾을 수 있어요.
어, 그렇다면 우리가 고아를 보든 정말 절망에 빠진 사람을 보든 그의 눈빛 속에서 희망을 볼 수 있고 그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발견해주고 또 그 존재를 바라봐주는 사람이 될 수 있죠. 저는 그와 같은 경험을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어, 문제를 안고 와요. 내 안에 괴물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살 자격이 없어요. 나는 정말 자존감이 낮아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을 볼 때 저는 그의 눈빛을 보고 그가 하는 말을 들으며 그가 이미 괜찮다는 거, 그리고 그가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끄떡끄떡 웃으면서 들어요. 그런데 저의 그 반응과 그 눈빛이 그들을 살리죠. 어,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 한 사람, 괜찮다라고 말해주는 한 사람, 이미 내가 괜찮은 것을 어, 알아주는 사람, 작은 씨앗 속에서 나무를 볼 수 있는 사람, 폭풍 속에서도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그런 사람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살릴 수 있죠. 살린다는 말이 너무 웃기죠. 음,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그저 있는 것만으로도 그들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차리게 해줄 수 있다고 저는 믿고 또 알고 있습니다. 연민의 대상, 사랑의 대상이 누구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연민과, 연민의 대상은 없고 그저 사랑의 대상만 있을 뿐이다. 그 사랑의 대상의 첫 번째는 나 자신이고 그리고 이 세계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저를 사랑하고 제가 편안하고 건강한 것이 제가 속한 공동체, 우리 가족, 그리고 마음성장학교, 또 우리 마을, 또 대한민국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건강한 것이 이 세계를 밝히는 첫 번째 시작이라는 거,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저는 엄마고 엄마로서 살지 않았다면 이루지 못했을 정말 수많은 경험들을 했고, 그리고 그 경험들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페르소나가 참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자랑스러운 건 엄마. 엄마로서 이십 년 넘게 잘 살아온 나. 네, 그것이에요. 그리고 그 엄마를 하면서 한 아이를 키우면서, 어, 제가 계속해서 성장했던 것, 그것이 저에게 가장 큰 자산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엄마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그리고 저의 경험이 과연 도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올리는 영상들 지나다가 보시는 분이 있다면, 음, 그래서 마음에 위로가 되고 또 뭔가 배울 점이 있다면 뭐 그렇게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애쓰지 않는 삶. 그냥 삶으로 인해서, 그냥 호흡하고 사는 삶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어, 편안함이 되고 의지가 되고, 네, 울타리가 되고 쉼터가 될 수 있다면, 그래서 거기서 좋은 에너지를 공급받고, 아, 내가 괜찮은 사람이지, 음, 라는 걸 알아차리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사람이라면, 네, 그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그냥 그렇게 저 자신을 잘 데리고 사는 것. 저는 그래서 애쓰지 않는 삶, 그저 살아간다는 거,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 만나는 모든 존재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삶. 내가 아는 대로, 내가 경험하는 대로 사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네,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칼럼을 하나 썼습니다. 마음건강길 칼럼에, 음, 아마 다음 다음 주에, 음, 다음 다음 주쯤 올라갈 수 있도록 네, 보내볼까 해요. 나중에 링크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평안하시고, 아, 그리고 잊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